경찰 불러.
어, 취한다. 어, 취한다. 어, 취한다. 어, 취한다.
아, 이 아저씨.
어, 취한다.
이 아저씨
오메 이거.
어, 취한다.
뭐야.
어, 취한다.
오메, 아 내가 맞았어.
아, 비켜.
어이 씨발. 오메 오메 밤비 달았다.
어, 취한다. 어, 취한다.
이거 뭐냐.
아, 취, 어.
어, 이 양반 힘 굉장히 셀 텐데 그거 덤비는 거 맞아요?
아, 이, 이 아저씨 뭐야.
아, 다 누워 불었네. 이거 이엠에스도 같이 불어야겠다.
아유, 경찰이 알아서 하겠지.
뭐 알아서 해가지. 경찰 불렀어요.
응.
경찰 불렀으니까 먹을 거야. 아, 이 사람 샌드백으로 좀 써봐도 되나?
음주운전이야, 이거. 아유, 그러다 같이 잡혀가.
일어나 일어나. 칼날비 칼날비.
<laughs>
아니, 안 되네 이게. 충분히 달려서 때려야 되는데 달리지가 않네. 도망 못 가요. <laughs> 이 눕혀 불었다. 근데 언제 오냐?
뭐 오겠지. 아직 사건도 없는데.
경찰이 생각보다 가까운데 왜 안 올까요?